여보세요? 아, 예, 날강두님? 아, 예, 오늘 그 나이키 에어맥스 97 살려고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오늘 안 오신다고요? 아, 나 그거 살라고, 어? 약속까지 다 뺐는데 몸이 아프시다고요? 아, 그거 진작 얘기해 주셔야죠. 아, 이 사람 뭐야, 이거.
야, 문과 1등, 이과 1등. 나 성대모사 1등이야. 아, 이제 여름방학도 끝나고 다시 2학기가 시작된다. 이과 1등, 너에게 도전하겠다. 이름하여 이혼하경양 송! 1, 2, 3, 4. 칼국수, 카레라이스, 나는 마구 먹고 싶어. 알게 뭐야, 내 몸무게, 아, 철렁, 네 뱃살. 어때? 이제 이과 1등은 나의 것이다. 하하하하하.
어그야 아광다리 아우 다롱다리 백제시대 때 지어진 작자미상에 가요. 야, 너희들 소문 들어보니까 우리 광해고가 1등고보다 한 수 아래라고? 이것들을 학 너희 죽어 이씨. 어그야 어강도리 아우 다홍다리 백제시대 때 지어진 작자미상에 가요.
남들은 산으로 바다로 놀러갈 때 난 오직 힙합을 연마하지. Yo, 에어컨도 끄고 선풍기도 끄고 이 힙합의 열기 속에서 랩 스킬을 갈고 닦는다. 인타시케이 다이드라 타피 시나키 라지컬 멜랑사리 홍보 아피시 미신 시사라 달라깔라까다까다까다까 디걸루지 이졸라지. Yo, 고등 래퍼는 날 섭외하고 싶다면 거의 그 현상금을 준비해라. 그것도 달러로.
얄라슝 얄리. 문과 1등을 한 번도 못했네. 어떻게 하면 문과 1등? 어차피 안 되는 거 전과를 해야겠다. 뭐 열심히 해서 이과 1등을 노리는 거야. 수엘리 배붕탄질산 칼카나마 아라촐리. 뭔가 이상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안녕? 나 이과 2등이야. 나는 방학을 맞이해서 여전히 이과 1등이 되기 위해 독서실을 다니고 있지만 방학은 방학이니 노래방에 놀러 왔어. <laughs> 그래서 노래방 책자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나는 역시 이과 2등답게 이런 책자는 필요 없고 번호를 모두 머릿속에 외우고 있거든. 90322는 윤종신의 좋니, 76073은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 그리고 49171은 트와이스의 Cheer Up. 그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64155야. 뭔지 들어볼래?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 3초.
장마철에는 집에서 꼼짝 마. 장마철에는 비만이 오고 내 여자친구한테도 비만이 왔어.
그래, 반갑다, 흥재야. 잘 지내고 있나? 내는 이번 방학 때 가지고 힘없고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 1대1로 싸움 가르쳐주고 있다. 마! 이과 식구들 일로 온나?
뒤에서 2등 안녕?
그래, 자, 우리 1등미디어 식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자.
안녕하세요. 이과 19등입니다.
싸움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내가 가르쳐준 거 한번 해볼까?
응.
One, two.
One, two.
천천히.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내가 이거 발차기를 안 가르쳐준 것 같은데.
수학 공식을 이용해서 한 방 날려봤지. 이젠 내가 뒤에서 2등인가? <laughs>
돌았나 이게. 가서 공부해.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 진짜 여름방학은 너무 추워. 빨리 따뜻한 겨울방학이 왔으면 좋겠다.
야, 만나서 반갑다. 나 윤산공고 1장 이수환이야. 야, 김성기, 신흥재, 서울 4대 천왕 이런 애들한테 쩔쩔매고 있어. 야, 만약에 하다가 힘 부족하면 언제든지 불러라.
나는 지금 1등고에서 전학을 와서 그 잘나신 그분을 조사하기 위해서 지금 잠복 근무 중이야. 일부러 전학까지 왔어요. 교복 봐봐. 바뀐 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걸려버렸네. 어찌됐든 그 잘나신 분을 찾아서 내가 확실히 조사를 해야 되겠어.
오랜만이다. 우리 다음에 만나면 친구하자.
배그 1등이 배그 방송하는 방송방입니다. 저희가 게임을 하는 공간이에요. 조명이 보이죠? 카메라도 보이고 컴퓨터 세대 기가 막히다, 그죠? PC방처럼 각종 과자들이 즐비합니다. 1등미디어 등장했었던 그 컴퓨터 있고, 여기는 삼각바. 매일매일 배그를 하고 있다고요. 이그젝틀리.
이번 방학도 나는 수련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나는 예체능 1등이니까 코끼리와 싸워서 이기겠어. 엄마! 엄마! 기절했군. 다음 방학 때 호랑이와 싸워서 이기겠어. 리듬 잭틀리.
내가 서울 4대 천왕 기다려라.
더웠다리 오졌다리. 아, 날씨 더럽게 덥네. 심심하네. 문과 14등 저 녀석이나 좀 불러서 놀아야겠다. 야! 문과 14등! 나 불렀어? 바로바로 튀어야 될 거 아니야. 돈 좀 줘봐. 돈 좀 줘봐.
우리 김 사장 뭐 잘못 잡수셨나? 승진아, 내 예전에 니한테 돈 뺏기던 문과 14등 아니대. 어?
달라고.
미안해. 빨리 줄게. 미안해.
그래, 영화 많이 봤네.
미안해.
<laughs> 공부 열심히 하고.
어, 갈게.
아.
칼카나마 아라이언 수헬리베 풍탄질상. 방학이니까 라이언 리뷰해줄게. 라이언 부인 죽부인이야. 제주도에서 산 라이언 하루방. 귤 보이지? 귤. 제주감귤. 이거는 충전기. 이거는 쓰레기통인데 지금 저금통으로 변했어. 내 침대 옆에 있는 베개야. 그리고 이건 마우스 패드 2개. 여권 지갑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빨래통이야. 칼카나마 아라이언 수헬리베 붕탄질상.
내 친구들은 내가 지켜.
어설프게 놀 거면 시작도 하지 마.
이그젝틀리. 참 문제가 많다.
뭐? 내가 문제가 많아? 내가 왜 문제가 많아? 너가 말하는 문제가 많다라는 말은 학교에서 공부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키고 말썽만 피우는 학생, 즉 문제아를 얘기하는 거니?
너가 말한 문제가 아니고.
엘리엘리 알라쇼. 문제 많은 1등님들 퀴즈톡에서 문제 많이 내세요. 퀴즈 내고 퀴즈 풀고 현금 같은 포인트가 쌓이는 곳 퀴즈톡.